이백이 장 찬송하십시다. 이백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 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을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생명만 생각하며 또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시비를 걸고 비난을 일삼으면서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을 피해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온 것을 잊었습니다. 아마도 빵을 어디엔가 보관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빨리 달마누다 지방에서 떠나자고 할 줄 몰랐던 것입니다. 급하게 떠나다 보니 미처 빵을 다 챙기지 못한 것 같아요.
겨우 빵 하나를 누군가가 들고 온 것입니다. 시장기를 느꼈던 제자들은 끼니를 어떻게 때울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아멘. 갑자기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누룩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효모, 효소입니다. 술을 발효시키거나 빵을 부풀리게 하고 맛을 내게 하는 것입니다. 곰팡이의 일종이죠. 누룩 곰팡이입니다. 그런데 이 누룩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죄와 부정 혹은 위선과 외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에는 반드시 누룩 없는 빵을 먹도록 하셨습니다. 이를 두고 무교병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한 달 전부터, 심지어 유월절 한 주간 전부터 집에 있는 모든 누룩을 다 치운다고 합니다. 누룩 곰팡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집안을 샅샅이 뒤지고 얼마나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지 모릅니다. 부정함이 없이 죄가 없이 하나님 앞에 유월절 만찬을 먹고 하나님 앞에 축제를 드리고 싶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이를, 누룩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는 교훈이나 전통, 율법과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는 이방인 헤롯 왕이 펼치는 그런 정책이나 유대인들을 회유하는 그런 선동에 현혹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죄와 부정에 얼룩진 자들이고 빵을 부풀리듯이 순수하지 못한 위선과 외식으로 그렇게 가려진 인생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기에 달마누다 지방에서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면서 그렇게 비난했던 바리새인들이었고, 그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피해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영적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한 제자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부풀리는 누룩 이야기를 하니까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 그게 뭔지를 생각지도 않고, 어? 우리 빵이 준비 안 됐는데?
그 빵을 넣어야 누룩을 발효시켜 빵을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아이고 지금 예수님이 뭐 누룩으로 뭐 넣어가지고 빵을 발효시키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가 빵 안 가왔는데 어떡하지? 하고 걱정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끼니 때울 걱정을 지금 이 제자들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말에 얼마나 답답하셨는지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 봐요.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제자들은 당장에 지금 먹을 떡이 없다고 걱정하면서 수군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너희들 마음이 둔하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기억지도 못하고 있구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요? 앞서 역사하셨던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을 말씀합니다. 떡 다섯 개가 물고기 두 마리와 그리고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그죠? 열두 바구니가 남지 않았느냐. 빵 일곱 개로 칠병이어를 거둬서 사천 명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가 남지 않았느냐. 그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면서 답하도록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셔요. 왜 너희들은 빵의 문제만 그렇게 관심을 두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왜 제자들 향하여 왜 너희들은 빵과 현실의 문제만 그렇게 집착하고 관심을 두고 걱정하고 살아가냐. 제자들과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참된 진리와 생명의 양식 말씀이 되시는 예수님과의 차이를 알지 못하는가 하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제자들의 생각과 말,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말씀과 생각을 보면서 우리가 뭘 기도해야 할까요? 먹고 사는 문제, 현실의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시야를 넓혀 우주를 창조하시고 복음의 말씀으로 영적인 생명을 공급하고, 공급하고 소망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 모든 것을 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위선과 외식의 거짓된 교훈과 그런 가르침에 속지 아니하고 진리와 진실을 따라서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생명의 빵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진리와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께 모든 관심을 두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거짓과 위선으로 얼룩된 이 세상의 가르침, 교훈들, 사상을 따르지 말고 제자들처럼 현실의 문제, 빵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 생명의 복음이신 말씀이신 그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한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